자, 지금부터 김영운의 기타 등등의 시조 내기를 시작하겠다. 토막을 올려라! 초야 돌아라!
예, 돌아라 이놈아.
돌아라! 야, 잘 돈다, 잘
야,
아이고 잘 돈다.
돌아.
아이고 잘 돌아.
잘한다.
옳지.
자, 그럼 우리 막내 정진명이 판을 한번 펼쳐 보아라.
좋습니다. 아, 이런들 어떠하리, 저런들 어떠하리.
베꼈네.
안 해.
아이, 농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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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이다.
다시 하겠소. 이 명월관 향이든지 이 화류관 모란인들 어떠하리. 우리가 이리 얽혀져 백년까지 누리리라.
아하, 재치는 있으나 기품이 없도다.
아이고 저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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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.
아, 우리 듬직한 경신이 태산 같은 경신.
예. 아, 태산. 생각났어. 이 시조는 기계예요, 기계.
오, 기계.
태산, 태산, 태산. 태산이!
뭐야?
태산아!
태산이!
태산아!
네?
답이 없다, 답이 없어. 어?
기계가 없어서 그래.
역시 이게
태산이 높다 한들 이 장부 뜻보다 높으랴.
그럴 수 없지.
이 한 몸 다 바쳐 사직을 지키려 하나 이 몸의 외국 충절을 임금만 모르더라.
기계는 있으나 풍류가 없도다. <laughs> 그래도 푼질질이가 많이 컸어. 자, 다음은 누가 할꼬? 한 사람밖에 안 남았으니 지가 제일 잘할 텐데.
아유 난 됐소이다.
에헤이.
에이, 좀.
에헤이를 누가 한 거야?
아니 아니 아니.
제가
아니.
죄송합니다. 뭐 주제나 한번 던져보시든가.
드디어 보는구나. 이 어떤 주제든 이 일곱 걸음 안에 지어낸다는 조선 최고 천재 최윤의 재주를 이 눈으로 보는구나.
에이, 나는 여덟 걸음에 지었었는데. <laughs> 자, 주제는 하늘이다.
하늘이라. 밤하늘 서리 구름 어찌 달 가리는가. 내님 잠드신 곳 그림자 져 추실라.
못 가는 걸음 대신 달빛에 이 마음 띄운다.